윤석열이 뭔가 잘못돼도 한참 잘못되고 있습니다. 이걸 이제는 어떻게 감당할 것인지 감도 안 옵니다. 윤석열이 뭔가 하려고 하긴 합니다. 그런데 그 목적이 뚜렷하지는 않습니다. 이건 예나 지금이나 똑같습니다. 여기 하나가 추가됐습니다. 강서구청장 보선 참패가 기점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이때부터 뭔가 이상한 행동을 하기 시작합니다. 스스로를 가스라이팅하고 있다고도 볼 수 있는데요. 일단 말로는 이렇게 합니다. 시민들과 소통하겠다. 현장 목소리를 듣겠다. 그런데 정작 그 방식은 전혀 그렇지 못합니다. 소통하겠다고 하면서 본인 할 말, 본인 하고 싶은 행동만 하고요. 시민들의 목소리를 듣고 시민들이 원하는 일과 행동을 해줘야 하는데 그런 건 또 전혀 없습니다. 오히려 어디선가 정치를 잘못 배우고 있다는 게 보일 뿐입니다. 정치 초짜라는 건 후보 시절 때부터 들어왔던 말이고 더 큰 문제는 당선 이후에도 그 어떠한 것도 배우려고 하지를 않는다는 게 굉장히 심각한 문제였습니다. 참모들은 본인 입맛에 맞게만 꾸려서 반대되는 소리를 애초에 나오지 못하게 차단해놨고 여당 내에서 반대 목소리를 내는 사람들은 죄다 좌천시켰습니다. 말 그대로 독불장군이었는데 이제는 아예 이상한 정치를 배우고 있다는 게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윤석열이 정치를 배우고 모티브 삼고 있는 건 박정희와 박근혜인 것으로 보입니다. 박정희나 박근혜와 연관된 뉴스가 연일 나오고 있죠. 박정희 추도식에 참석하고 박근혜를 사저에서 만나서 산책하고 이야기도 나눴다는 소식이 나옵니다. 이러니 시대에 맞지 않는 이상한 짓만 골라서 하고 있는 것이죠. 국민들은 박정희 시대에 머물러 있지 않는데 박정희의 좋지 못한 나쁜 점만 정치에 녹이고 있고 박근혜와 소통하면서 극우 지지자들의 지지율이 올라가면 된다고 생각하고 있나 봅니다. 그래서 그런지 하는 행동도 박근혜랑 비슷해 보일 정도입니다. 윤석열이 소통하는 방법은 굉장히 쉽습니다. 기자회견을 열고 성과 브리핑도 직접 하고 청문회처럼 가감없는 질의응답을 주고받는 것만 해도 충분히 변화를 느낄 수 있습니다. 여기에 이재명 대표와 같은 야당 지도부와 함께 국정 현안에 대해 논의하고 야당의 비판에 대해 수용하는 자세를 보여주는 순간 지지율도 꽤 오를 겁니다. 그런데 진짜 필요한 것, 국민들이 원하는 건 전혀 하지 않고 있습니다. 오히려 박근혜처럼 극우 지지자들이 밀집해 있는 지역만 방문하거나 실제로 그 지역이나 장소를 방문했을 때 현장의 목소리는 듣지 않고 사진 찍기에 바쁘다는 것 너무나도 똑같지 않습니까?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대구 전통시장을 대표하는 칠성 종합시장의 모습을 드러냈는데요. 대통령실 설명만 보면 아주 재밌습니다. 다양한 점포를 방문해서 제품을 직접 구매하고 시장 상인들로부터 체감 경기에 대한 상황을 청취했다고 합니다.
이건 너무 의례적인 거죠. 사진만 찍고 그래서 나온 결론은 뭔가요? 이를 통해 새로운 정책이 나온다거나 기존 정책이 수정되거나 윤석열이 경기 침체에 대해 심각하게 인지하고 반성하거나 그런 건 하나도 없었습니다. 오히려 기존에 가지고 있던 본인 고집과 생각을 더욱 확고히 한 것 말고는 없습니다. 윤석열이 한 말을 그대로 인용해드리겠습니다. 소상공인, 자영업자를 정책의 최우선순위로 삼으면서 금융 부담 완화, 내수 활성화 등을 차질 없이 추진하겠다. 이건 기존에 본인이 하겠다고 마음먹은 것들을 추진하겠다고 확인하는 것밖에는 안 되는 겁니다. 여기서 더 큰 문제는 본인이 지금 어떤 걸 조심해야 하는지도 전혀 모르고 있다는 겁니다. 점포에 방문한 것뿐만 아니라 여기서도 오찬을 즐겼다고 합니다. 만찬, 오찬 이런 단어 자체를 조심해야 하는 사람이 또 시장에서 오찬을 즐겼고 이걸 대통령실은 자랑스럽게 내보냈습니다. 시장 상인, 지역 국회의원들과 소금탕, 대구식 생고기를 칭하는 뭉티기로 오찬을 함께 했다고 합니다. 지금 윤석열은 이럴 때가 아닙니다. 제가 취임 초기부터 지적했던 명분 없는 만찬, 여당 의원들과 회식처럼 즐기는 만찬이 드디어 국가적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만찬이라는 것은 대통령의 사비로 진행되는 것이 아닙니다. 대통령이 동네 친구들 불러 모아서 술 한잔 하는 것처럼 대통령 지갑에서 나가는 돈이 아니란 말입니다. 최고의 요리사, 최고의 장소, 최고의 요리, 최고의 술을 곁들이고 수많은 사람들을 초대합니다. 비용이 상당하고 이 비용 모두 세금으로 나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찬도 업무 위주로 진행이 되어야 하는 겁니다. 회식을 위한 만찬이 아니라 일을 위한 만찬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고, 그렇다면 당연히 만찬 초대 대상자에도 야당 지도부가 있었어야 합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그런 적이 단 한 번도 없었고 여당 지도부, 본인이 좋아하는 참모들, 이런 사람들만 불러 모아서 만찬을 즐기고 술과 함께 회식을 즐겼습니다. 당연히 국민 세금이 들어갔고 업무를 위해서 하지 않았기 때문에 추궁이 필요하고 재판부에서도 부산 횟집 회식 비용을 공개하라 했습니다. 대통령실은 여전히 자료 공개를 거부하고 있는데 이번 국감에서도 이게 제대로 논란이 됐습니다. 대통령 경호 실패 지적까지 이어지면서 파장이 큰 상황인데 이 장면 모두 기억하실 겁니다. 부산 횟집에 갔다 나오는 모습이 일반인의 촬영이 됐고 도열하고 있는 모습이 공분을 샀습니다. 조직폭력배도 아니고 대통령이 이런 걸 즐기니 여당 의원들이나 장관들도 이런 걸 맞춰주는 거죠. 이 당시 논란이 됐던 상황이 윤석열이 부산 2030 엑스포 유치를 위해서 시도지사 협의회를 한 이후 부산의 횟집에서 만찬 회식을 하고 나오는 길에 일반인이 촬영한 것으로 알려졌던 사진입니다.
시도지사와 참모진이 조율한 모습을 두고 권위적인 것 아니냐는 지적이 나오면서 크게 논란이 됐었고, 대통령 동선이 공개적인 장소에서 별다른 경호 조치 없이 일반인이 사진까지 찍을 수 있었다는 것이 적절한 경호 대응이었냐는 것이죠. 보통 경호 상황 벌어지면 주변 상황 건물, 즉 VIP 동선과 관련돼서 중요한 건물에 대해 경호실 직원들이 차단 조치와 안전 조치를 취합니다. 그리고 대통령실에서 주장한 바와도 일치하려면 당연히 그랬어야죠. 대통령실 주장이 뭔가요? 경호상 문제, 보안 문제 때문에 횟집 지출 내역을 공개할 수 없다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정작 실제 경호는 이렇게 허술하면 국민들이 이걸 어떻게 받아들여야 하나요? 그런데 경호처 차장은 그럼에도 필요한 안전조치를 다 했다고 당당하게 말합니다. 이 정부는 뻔뻔함이 기본 소양인가 봅니다. 대통령실을 비롯한 정부 부처의 세금 낭비, 직권 오남용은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죠. 김건희 트위터의 실버마크 인증에 국가안보실이 직접 나선 사실이 결국 사실로 드러났습니다. 이 역시 대통령실 국감에서 확인이 된 내용인데 내용을 보면 황당합니다. 김건희의 실버마크 인증을 위해 국가안보실이 직접 나서서 외교부 대변인실에 문의했다고 하고요. 국가안보실 직제에는 직무 범위가 대통령까지입니다. 국가안보에 관한 대통령에 대한 직무를 보장하는 것이지 민간인 신분인 영부인의 개인 SNS 계정을 위해 일하는 부서가 아니라는 겁니다. 김건희의 SNS 관리를 국가안보실과 외교부가 행정력과 외교력을 동원해서 해야 할 정도로 국가안보에 그렇게 중요한 일이냐는 것이죠. 외교부가 늘어놓은 변명도 황당할 따름이죠. 트위터가 해외 글로벌 기업이라는 게 이유였답니다. 그러면 산업부는 뭐 했나요? 산업부도 나섰어야죠. 외교부가 트위터 계정 때문에 나서는 것 자체가 말이나 되는 일인가요? 대통령실 비서실장 답변도 재밌습니다. 여사가 대통령 영부인이기 때문에 공적 인증을 받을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공인이니 이해해달라고까지 말합니다. 대통령 영부인이 언제부터 공인이었나요? 명백히 민간인 신분인데요. 트위터 실버마크는 애초에 정부 기관과 기관장 또는 유엔과 같은 국제기구와 그 관계자들, 행정부처의 주요 공식 대변인이나 국회의원 등 공인에게만 주어집니다. 영부인이 국회의원인가요? 공인인가요? 유엔 관계자들인가요? 도용방지 차원에서 문의한 것이라 하는데 그렇게 따지면 더 영향력 있는 연예인들도 외교부가 나서서 실버마크를 달아줘야 하는 것 아닌가요? 어느 정도껏 변명을 하고 옹호를 해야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가는데 이건 대체 어디까지 추락할 거냐 이겁니다. 김기현도 의미심장한 발언을 했습니다. 의원으로서 큰 영광을 다 이뤘다고 합니다. 드디어 책임지고 떠나려고 하는 것인지 저는 이제 그만하겠다는 메시지로 들립니다. 더 이상 버틴다는 것 자체가 얼마나 뻔뻔한 일인지 알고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